안녕하세요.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 원미연입니다. 얼마 전 제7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실시했는데요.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뜻깊은 선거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부평구를 위해 일하게 될 기초의원들이 선출이 됐는데요. 오늘 의정 알림이에서는 구민들의 선택을 받은 제8대 부평구의회 의원들과 함께하는 특집을 마련했습니다. 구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희망과 믿음을 전해줄 부평구의회의 청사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부평구는 가선거구부터 바선거구까지 6개의 선거구가 있는데요. 비례대표 의원 2명을 포함해 모두 18명의 의원이 당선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의원들이 어떤 포부와 공약으로 부평구의 새로운 변화를 안겨줄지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가나 선거구에서 표심을 차지한 당선 의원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역 주민께서 보내주신 성원으로 부평구 가선거구 부평 1동 4동 구의원으로 당선된 안혜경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부평구갑 여성위원장을 지낸 안혜경 의원은 부평 무지개 봉사단과 국제 로타리 활동 등 사회활동에서 얻은 풍부한 경험을 살려 공정하고 정직한 의정활동을 약속했는데요. 안혜경 의원은 바람직한 구의원의 모습을 구민과 함께 만들어가겠다며 봉사하는 일꾼이 되어 부평의 미래에 희망을 안겨주겠다고 전했습니다.
여러 가지 공약 중에 우선 부평 전통시장과 소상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또 노후된 공공시설 관리로 주거환경 개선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부평 1동 4동 전 지역이 안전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장애인 주차 공간이 있듯이 여성 전용 주차 공간도 확보하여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십정 1, 2동, 부평 3동, 산곡 3, 4동에 당선된 구의원 공현택입니다.
부평구 토박이로 당선의 기쁨을 아는 공현택 의원은 세무사로 활동하며 준비된 일꾼으로서 전문성을 쌓아왔는데요. 지역 발전과 사회봉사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기초의원에 나섰다는 공현택 의원은 주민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경제적 마인드를 토대로 바르고 멋진 동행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저에게 많은 사랑을 주신 주민과 언제나 동행하겠습니다. 교육혁신지구 마을공동체 활성화를 이루겠습니다. 근거리 주차장의 효율적 관리를 하겠습니다. 복지비용 적정 지출에 대한 시민감시단 설립하겠습니다. 모든 세금이 주민들을 위해 사용하도록 철저히 감독하고 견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정 1, 2동, 부평 3동, 산곡 3, 4동 지역구 출신 오흥수 의원입니다.
서민 일꾼으로 다시 한번 신뢰를 얻으며 재선에 성공한 오흥수 의원은 소통과 문화의 융합을 통해 4차 산업혁명을 준비할 수 있는 부평의 경쟁력을 높여가겠다고 약속했는데요. 대기업의 이익보다 골목상권 활성화에 앞장서온 오흥수 의원은 무엇보다 구민의 입장에선 복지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의 이번 선거 기간의 핵심 5대 공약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십정동 농업기술센터를 융합문화센터로 구축, 두 번째 십정동 181-233번지 1원 도로 확장, 세 번째 문화로 경쟁력 있는 원도심 조성, 네 번째 지역 상권 활성화 지원센터 설립 추진, 다섯 번째 평화의 구심 도시 부평 조성, 이 핵심 5대 공약을 이루기 위해서 8대 때 더욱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평 3동, 산곡 3, 4동, 십정 1, 2동 지역구 유정옥 의원입니다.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에 감사드리면서 여러분의 보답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제7대 부평구의회 행정복지위원장을 지내며 재선에 성공한 유정옥 의원은 지난 의정활동을 통해 활발한 현장 방문 등 구민과의 소통에 힘써왔습니다. 특별히 사회적 기업 성장에 관심을 기울였는데요. 유정옥 의원은 앞으로도 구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책을 펼쳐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제 지역의 현안은 제일 큰 현안은 이제 십정동에 그 십정 2구역 재개발 관련된 게 제일 컸었습니다. 7대 때는. 근데 그게 순조롭게 잘 진행이 돼서 지금 조속히 이제 우리 옛 그 원주민들이 빨리 돌아와서 정착할 수 있도록 또 심혈을 기울이겠고요. 8대 때 제일 큰 현안은 제 지역구에 이제 산곡 3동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캠프 마켓이요. 캠프 마켓이 있는데 우리 부평 구민 전체의 숙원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게 빨리 저희한테 이제 주민들 품으로 돌아와서 그 원 취지대로 잘 그게 빨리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평구 가나 선거구에서 당선된 의원들 만나보셨는데요. 초선 의원으로 새롭게 일꾼이 되신 분들도 계시고 재선의 파워를 보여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국민의 필요를 대변해줄 기초의원에 대한 기대는 모두 한결같은 마음일 텐데요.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우리 동네라는 제7회 지방선거의 슬로건처럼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은 더 살기 좋은 우리 동네를 만들어주길 바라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선거에서 우리 부평 구민들은 어떤 기준으로 의원들을 선택했을까요? 그 뜨거운 투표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번 6.13 지방선거는 전국적으로 투표율 60.2%를 기록했는데요. 지방선거 사상 두 번째로 높은 투표율입니다. 그만큼 지방선거에 대한 관심과 기대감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24만 명이 넘는 부평구 지역 내 유권자들도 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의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그 공약집을 좀 살펴보고요. 그 공약 중에 좀 실천 가능한 공약이 있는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후보자들이 선거 운동할 때 뭐 연설 들어보고 저희 국민들이랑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분을 뽑았습니다.
이번에 지방선거가 처음인데 공약 하나하나 찾아보고 제일 마음이 가는 대로 골랐습니다.
국민들의 선택 기준이야말로 우리 의원들의 의정활동에서 초심을 잃지 않도록 해줄 방향키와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국민들의 목소리를 잊지 않는 부평구 의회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부평구 다선거구와 비례대표 당선 의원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평 2동, 5동, 6동, 부개 1동, 일신동 부평구의원 당선자 유경입니다.
부평에서 나고 자란 유경희 의원에게 초선 의원으로서의 사명도 남다른데요. 유경희 의원은 주민과 함께 만들며 누리는 행복한 지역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특별히 소통하는 생활복지정치 실현으로 구민의 삶에 소중한 변화를 안겨주겠다는 출사표는 유경희 의원의 의정활동의 중심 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문제인 저출산 문제와 고령화 문제가 저희 지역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출산 지원 사업과 교육 문제, 노후질병 예방 사업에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출산용품 지원, 출산비 지원을 통한 출산에 대한 부담을 덜어드리고 교육혁신지구 지정 확대, 교육 불평등 해소 방안을 마련하여 차별 없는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작은 병을 키워 큰 일을 당하시지 않게 노후 질병 예방 사업을 확대하여 어르신들이 건강한 동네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평 256동, 북의 1동, 일신동 지역구 이익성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4, 5대 부평구의회 부의장을 역임했고 7대 의회에 이어 제8대 의회에도 성공적으로 입성한 이익성 의원은 사선 의원으로서의 파워 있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익성 의원은 현장에 늘 답이 있다는 마음으로 공약을 실천해 왔는데요. 앞으로도 주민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겠다고 전했습니다.
부평구의 심각한 문제 중에 가장 큰 현안이 주차장 부족 문제입니다. 인천광역시 자치구 중에서 가장 주차장 확보율이 얕은 구가 우리 부평구입니다. 그 부평구 중에서도 원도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평 256동, 그 다음에 북해동, 일신동 이쪽 지역은 주차장 확보율이 아주 최악입니다. 그럼에도 자꾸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은 허가를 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의 해소를 위해서 지역 주민과 함께 노력을 하겠습니다. 집행부 쪽을 강하게 견제하고 우리 주차장 문제가 우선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의회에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평 2동, 5동, 6동, 북의 1동, 일신동 구의원 당선된 정고만입니다.
생활정치를 표방하며 초선 의원으로서 국민의 마음을 당당히 얻어낸 정고만 의원은 부지런한 지역 일꾼이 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지역에 필요한 사람은 묵묵히 주민을 위해 일하는 일꾼이라는 자신의 신념처럼 정고만 의원은 사회봉사활동의 경험을 살려 국민의 삶의 질을 높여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지역 문제라면 어떤 현안에도 다 관심이 많지만 북의 1동과 일신동의 중학교 문제와 부평 2동, 5동, 6동 지역 재개발 문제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민들의 불편을 초래하는 문제들은 하루빨리 해결돼야 한다고 생각하며 저 또한 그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부평구의회 비례대표 마경남입니다.
우리나라 선거에는 정당의 득표율에 비례해 당선자 수를 결정하는 비례대표 제도가 있는데요. 마경남 의원도 부평구 비례대표로 선출된 주인공입니다. 부평에서 초중고를 나오고 문화예술을 전공한 마경남 의원은 지역에서 일어나는 문화예술 사업에 관심을 두며 정치와 인연을 맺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부평 문화예술 향상에 초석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네, 저의 가장 큰 관심 현안은 부평 풍물축제나 음악도시 사업을 정말 구민들이 공감하는 축제와 행사가 되어야 된다고 사료됩니다. 제가 전공자인 만큼 지역에서 저의 역량을 발휘해서 부평구의 문화예술 사업의 다양한 프로그램 및 정책 개발을 통해 우수한 결과물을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지역에서 구민으로 살면서 갈급하고 열망했던 문화예술이 넘치는 부평 만들고 싶습니다.
구민에게 행복과 희망을 현실로 만드는 그 선두에 저 안혜경이 확실한 부평의 일꾼으로 앞장서겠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를 만들고 투명한 의회를 만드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부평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더욱 폭넓게, 더욱 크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진정성을 갖고 처음과 끝이 똑같은 그런 의원으로 남겠습니다. 우리 부평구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을 우리 지역 안에서도 키우고 만들어 사람 사는 세상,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소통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의회의 순기능인 견제와 상생할 수 있는 부평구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성으로서 더욱 섬세하게, 엄마로서 더욱 포근하게, 부평을 사랑하는 주민으로서 더욱 열정적인 자세로 부평구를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어려움을 피부로 느끼고 해결하는 의원, 구민들의 기쁨과 행복을 공감하는 의원, 우리 부평구의 자랑이 되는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평구 가나다 선거구 당선 의원들과 비례대표 의원들 만나보셨는데요. 부평구의 구석구석을 책임지며 지방자치의 꽃을 활짝 피워줄 제8대 부평구의회의 신바람 나는 의정활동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의정알리미 다음 시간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